안녕하십니까. 네, 디스플레이 담당하고 있는 김광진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와이엠씨라는 종목이고요. 어, 국내 뭐 패널 업체 두 개사, 그러니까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가 엘시디를 철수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좀 수혜를 크게 볼 수 있는, 그래서 내년부터 좀 실적 성장이 좀 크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업체입니다. 그래서 본업은 이제 sputtering, 그러니까 어, 메탈 증착을 할 때 사용되는 구리나 알루미늄, 티타늄 같은 그 메탈 타겟을 어, 주력으로 하고 있는 소재 업체이고요. 어, 이천십육 년부터 해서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엘 파이브, 엘 식스, 그러니까 오 세대 엘시디 라인 이설 작업을 담당을 하면서 어, 디스플레이 설비 이설 사업에 신규로 진출을 했습니다. 그래서 국내 업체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좀 디스플레이 설비를 이설을 해본 경험이 있는 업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포인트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국내 업체들이 엘시디 capa를 좀 셧다운하는 그런, 어, 건데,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가 올해 말까지, 그러니까, 어, 세 개 팹 합산 총 사백, 사백오십 케이, 어, capa에 대해서 엘시디 셧다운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어, 세 개 팹 중에서, 어, 수저우, 그러니까 중국 팹을 제외한 엘 세븐 이 라인과 엘 팔 라인에 대한 좀 설비 이설 작업의 수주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가장 가시성이 높은 팹은 이제 엘 팔 라인이고요. 뭐 이미 언론을 통해서도 보도가 됐었는데 지난 유월 삼십일에 약 이백 케이 규모, 그러니까 엘 팔 라인에 대해서 이제 알에프피를 발송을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입찰 공고가 나가 있는 상태이고, 어, 일정상으로 보면 시월 달에 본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와이엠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계약 이후에 바로 사 분기 중에 좀 대규모로 수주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설비 이설 경험을 갖고 있는 업체 자체가 이제 국내에서는 와이엠씨밖에 없기 때문에 좀 수혜가 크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중요한 거는 이제 엘 팔, 어, 설비 이설 작업에 대한 수주 규모가 어느 정도 될 것이냐일 텐데요. 어, 과거 이제 엘 파이브, 엘 식스, 그러니까 오 세대 엘시디 라인 이설 사례를 통해서 좀 간접적으로 추정을 해볼 수 있는데, 용역 단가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설 대상 설비, 그러니까 이설을 해야 되는 그 설비 사이즈에 좀 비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엘 파이브와 엘 식스 팹은 이제 오 세대 라인인데요. 원장 사이즈 자체가 지금 이설 대상에 있는 엘 팔 라인, 그러니까 팔 세, 팔 점 오 세대 원장 사이즈가 오 세대 대비해서 이 점 팔 배, 그러니까 약 세 배 가까이 크기 때문에 용역 단가도 기본적으로 세 배 이상 어, 갈 것이다 라고 충분히 합리적으로 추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어, 오 세대 팹 이설 당시에 이제 와이엠씨가 수주 받았던 금액이 약 이백 케이, 그러니까 월 이십만 장 기준으로 어, 약 삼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 원장 사이즈에 비례해서 봤을 때 이번 엘 팔 라인 수주 규모는 약 팔, 칠천억에서 팔천억 수준이지 않을까, 어, 대규모 수준일 것, 대규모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납기까지는 약 삼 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보면 매년 이천에서 삼천억 정도 매출이 플러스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와이엠씨를 어, 어, 좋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일단 엘 팔 라인 이설 작업으로 인해서 내년부터 좀 성장이 본격화될 텐데, 어, 팔천억의 삼, 삼 년 납기를 가정을 해보면 이제 연간 매출액 삼천육, 내년 기준으로 연, 매출액 삼천육백억에 영업이익 삼백오십억 정도를 추정을 할 수 있고요. 일단 엘 팔 라인 외에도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엘 세븐 이 라인에 대한 이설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플러스 알파로 작용을 할 수 있다. 추가 upside 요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어, 과거 이제 엘 파이브, 엘 식스 그러니까 오 세대 라인 이설을 할 때 이제 고수주로 인해서 성장 사이클에 진입하던 시기가 이천십칠 년인데 이 시점에 이제 와이엠씨의 십이 개월 포워드 기준으로 멀티, 피이 multiple이 스무 배 수준까지 확장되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감안을 해보면 현재 주가는 이제 내년 실적 기준으로 봐도 여덟 배 이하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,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좀 중간, 중장기적으로 이제 성장 사이클에 진입하는 그런 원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와이엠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